버스하면 디젤 엔진이던 시절이 있었고 우리나라는 CNG 시내버스가 대표적이죠. 하지만 이제 시대가 바뀌고 있어요. 배터리 전기버스와 수소 전기버스로 대표되는 전기버스가 대세인 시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수소 전기차 개발은 미친 짓이라던데 과연 그 진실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버스라이프 540 강좌에서는 한국에 알려지지 않은 유럽의 수소버스에 대해 그 진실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지난 몇 년간 수소 전기 자동차 상당히 두드려 맞았습니다. 수많은 언론과 유튜버들이 합세해서 수소 전기차 죽이기에 나섰던 거 기억나시죠? 그래서 자동차 메이커가 생산 전략을 바꾸는 해프닝까지 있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수많은 언론들과 유튜버들이 반대했던 그 수소 전기자동차, 유럽에선 왜 만들고 있을까요? 물론 지금도 수소전기차를 반대하는 분들은 수소차 끝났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미 배터리 전기차가 대세라는 것이죠. 게다가 세계 최고의 자동차 메이커들도 수소 전기차는 다 포기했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벤츠도 안 하고 BMW도 안 하는데 현대자동차가 뭔데 수소차 아직까지 포기 안 하고 매달리고 있냐 이러고 있죠. 가격 비싸, 수소 생산하는데 오염 발생해, 생산 비용도 비싸, 배터리 전기차에 비해 좋은 메리트가 하나도 없다라고 말하고 있죠. 그런데 말입니다. 독일이 한국보다 수소 충전소 더 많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수소버스 속속 도입되고 있는 거 알고 계십니까? 자, 이제 여러분들은 540 강좌를 통해 수소버스에 대해 더 잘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럼 수소버스에 대해서 먼저 좀 살펴보기로 하죠. 수소버스는 엄밀히 따져 전기버스의 한 종류입니다. 요즘엔 수소 연소 엔진을 사용한 차와 구별하기 위해서 수소 전기버스라고 꼭 집어서 말하고 있습니다. 구동 원리 최대한 간단하게 설명드립니다. 350바 혹은 700바 수소 탱크가 있고요. 여기 저장된 수소와 공기 중에 산소가 연료 전지 스택에서 만나서 전기를 만들어냅니다. 이 전기로 모터를 구동시키거나 배터리에 저장했다가 필요할 때 다시 꺼내 쓰는 것이죠. 그럼 형아, 수소와 산소가 만나는데 어떻게 전기가 생겨? 수소와 산소는 원래 천생연분인데다가 첫눈에 반해. 그래서 둘이 손 잡는 순간 전기가 그냥 파바박 하는 거야. 그런데 원래 소개팅도 주선해주는 사람이 있어야 해. 근데 그걸 해주는 게 연료전지 스택이지. 촉매제에 따라서 PEM, 그리고 SO 연료전지, 그리고 MC 연료전지 뭐 이렇게 구분을 하지.
이 중에서 폴리머 연료전지가 요즘 가장 많이 쓰이고 있어요. 우리나라 한국에서는 현재 700바 수소 시스템만 사용하고 있는데요. 한국과 일본을 제외하고는 350바, 700바 이렇게 두 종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승용은 워낙 공간이 협소하다 보니 700바로 가는 것이 일반적인데요. 버스 트럭은 나름 공간에 여유가 있는 편이라서 350바가 표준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수소 자동차 선두를 달리고 있는 한국과 일본에서는 현재 버스에도 700바를 사용하고 있죠. 700바를 사용하면 뭐 더 좋지 그래요 라고 할 수 있으나 실제로 350바에서 700바로 압력이 2배 높아진다고 해서 2배 많은 수소가 저장되는 것은 아니라는 게 문제입니다. 700바에선 약 67% 정도만 더 저장할 수 있어서 대형차에는 350바로 만드는 게 가장 가성비가 좋다는 것이죠. 외국에서는 350바 충전소, 700바 충전소가 있는데 우리나라는 현재 700바 충전소만 있어서 수소를 공급받는 방식에 따라서 off-site 혹은 on-site 충전소로 이렇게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충전소에서는 수소를 어떻게 저장할까요? 자, 세 가지 방식으로 크게 나뉘는데요. 딱 봐도 700바로 저장하려면 돈 많이 들어가겠죠. 700바로 충전하려면 350바에 비해서 별도로 해야 하는 일이 많아져요. 압축, 열관리 등 비싼 장비가 붙을 수밖에 없어. 그래서 700바 충전소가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엔 수소 충전소 숫자 좀 살펴보죠. 우리나라에서만 수소 경제한다고 비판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이게 아니에요. 일본이 가장 많고 중국, 독일, 한국 순입니다. 한국이 4등이에요. 우리나라 수소경제, 우리나라가 1등인 줄 알았지만 4등이에요. 건설 중인 충전소까지 계산하면 중국이 181개소로 현재 가장 많습니다. 벤츠, BMW도 수소차 포기했다던 독일이 건설 중인 것 포함해서 한국보다 더 많습니다. 이게 팩트입니다. 자, 그러면 이번엔 수소 전기버스에 대해 살펴보기로 하죠. 수소버스를 생산하는 메이커는 생각보다 많습니다. 일단 한국, 우리나라 현대자동차 elec city FCEV가 있고요. 일본 도요타에서 제작하고 있는 소라 FCEV가 있습니다. 그리고 포르투갈 까에타노 버스에서 생산하고 있는 H2 시티 골드라는 모델이 있고요. 폴란드 솔라리스에서 생산하고 있는 우비노 하이드로젠 모델이 있습니다. 그리고 벨기에에서도 생산을 하는데요. Vanhool A330 fuel cell 버스가 있고요. 영국 Wrightbus에서 생산하는 StreetDeck Hydroliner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 인도, 브라질, 미국 등등등등 굉장히 많은 나라에서 현재 수소 전기버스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2020년 말 기준으로 유럽에서 운행 중인 수소 전기버스는 약 150여 대 정도가 되는데요. 21년과 그리고 그 이후에 도입이 예정된 물량은 현재 약 1200대 수준입니다. 제가 있는 비스바덴에서는 올해 10대의 까에타노 H2 시티 골드 버스가 출고가 되고요. 프랑크푸르트는 솔라리스 우비노 하이드로젠 13대 출고 예정입니다. 그 외에
독일 함부르크, 뮌스터, 쾰른, 부퍼탈, 마인츠, 로스토크 등에서 수소버스를 운행하고 있고요. 그리고 영국 런던, 에버딘, 버밍햄, 프랑스 오세르 툴루즈, 그리고 스페인 바르셀로나, 네덜란드 에먼, 그로닝엔, 네덜란드, 이탈리아 볼차노시에서
수소버스를 운행 중이거나 현재 도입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아시아권에서는 일본이 100여 대, 그리고 우리나라는 현재 77대 운행 중인데요. 중국은 벌써 약 4천여 대의 수소 전기버스가 운행 중에 있는 것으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쯤에서 다시 짚어보도록 하죠. 맞습니다. 맞고요. 원래 수소 연료전지 스택은 개발이 굉장히 쉬운 게 아닙니다. 배터리든 수소든 자동차 메이커들이 좀 천천히 가려고 했는데 테슬라발 전기자동차 혁명이 꽤나 빨리 진행되는 바람에 주요 자동차 메이커들이 빨리 대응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선택과 집중을 할 수밖에는 없었죠. 수소 연료전지에 대한 원천 기술이 없던 자동차 메이커들이 새롭게 수소 연료전지를 투자, 개발하기에는 굉장히 무리였습니다. 그래서 꽤 많은 자동차 메이커들이 배터리 전기자동차에 올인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배터리 전기자동차가 대세인 것처럼 보이는 것일 뿐이죠. 자, 카더라 통신에만 의존하면 그렇게 보입니다. 그런데 원래 벤츠는 아주 오래전부터 수소 연료전지를 개발하고 투자했죠. 그리고 이미 다 기술은 완성이 되었어요. 그 기술을 승용보다는 버스, 트럭이나 다른 산업에 적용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1회 수소 충전으로 1000km 이상 주행이 가능한 트럭을 개발하고 있고요. 수소 range extender가 장착된 버스는 2022년부터 출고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BMW는 현재 X5 기반의 수소전기 SUV를 개발하고 있는데요. 2022년에 소규모 양산도 할 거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폭스바겐, 아우디는 완전히 포기했죠. 워낙 디젤게이트로 얻어맞은 상태였기 때문에 회사가 살려면 방법이 없었어요. 하지만 폭스바겐 그룹의 자회사인 만트럭버스와 스카니아는 수소차 개발하고 있습니다. 제가 페이스북에서도 몇 번 언급을 했지만 유럽 메이커들은 그동안 수풀 속에 숨어서 먹잇감을 노리고 있는 호랑이라고 했습니다. 겉으로는 안 하는 것처럼 했지만 이미 뒤로 다 준비하고 있었어요. 현대 기아차의 주도권을 빼앗기기 싫어서 그동안 딴청 부리는 것처럼 했죠. 아시아발 수소 기술이 세계 표준이 되는 걸 막기 위해서 사실은 물밑에서 발버둥 치고 있었습니다. 르노도 수소전기 소형 트랜스포터 미니버스 발표했고요. PSA, 그러니까 푸조, 시트로엥, 오펠 삼총사도 수소전기 트랜스포터 생산하고 있습니다. 유럽발 수소전기 자동차 이제 시작입니다.
수소전기차 너무 비싸다. 과연 그럴까요? 양산이 되기 이전 개발 단계나 시험운행 단계에선 비쌀 수밖에는 없습니다. 배터리 전기자동차도 그랬죠. 하지만 장거리를 이동해야 하는 수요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수소 전기자동차도 나름의 영역이 있습니다. 점점 더 가격이 내려가고 있고 앞으로도 가격이 더 내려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배터리 전기자동차로 운영할 수 없는 특수한 상황에서는 수소 전기차가 확실한 대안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전통적인 방법에 의해서 수소를 생산하고 있기 때문이죠. 천연가스를 개질하거나 원유를 정제하는 과정에서 나오는 수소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는 바이오매스를 가스화하거나 물을 수전해 하고 있는데요. 그렇다 보니 현재는 수소를 생산하기 위해선 오염이 발생한다거나 오히려 전기를 써야 하는 상황인 것이죠. 유럽의 해법은 풍력발전입니다. 풍력발전이 참 애매한 게 바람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는데요. 바람이 많이 불면 전기가 많이 생산이 되고 바람이 안 불면 그냥 꽝입니다. 그래서 풍력발전 단지에는 별도의 배터리 저장 장치가 있습니다. 바람이 많이 부는 날 남는 전기를 배터리에 저장했다가 바람이 없는 날 꺼내 쓰는 거죠. 근데 이 배터리 최대 단점이 열이 많이 발생한다는 겁니다. 열을 식히기 위해 또 에너지를 써야 하고 너무 추우면 다시 데펴줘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나온 해법이 바로 수소입니다. 골치 아픈 배터리 저장장치 대신에 수소를 만들어서 저장하는 것이죠. 여기서 바로 친환경 수소가 나오는 겁니다. 어차피 남는 전기로 생산하는 거라서 비용도 저렴합니다. 배터리는 만충전되면 더 충전할 수 없지만 수소는 가득 차면 트레일러에 나눠서 산업단지로 보내 다시 발전을 시킬 수 있고 수소 충전소로 보내서 버스에 충전을 시킬 수도 있습니다. 배터리 저장장치에 비해 활용 가치가 더 높은 것이죠. 저렴하면서 친환경이라는 수소가 바로 여기서 이야기가 나오는 겁니다. 일상 출퇴근 패턴이나 마트에 장보러 다닐 땐 굳이 수소 전기차 필요 없겠죠. 하지만 장거리 업무용 차량은 얘기가 달라집니다. 서울에 있는 한 회사에서 부산 지사로 직원을 출장을 보냈어요. 가서 회의하고 생산시설 둘러보고 다시 서울로 와야 하는데, 사장님, 저 지금 전기차 충전하느라 회의에 좀 늦을 것 같습니다. 이러면 사장님 열받는 거죠. 유럽은 한번 이동하면 워낙 장거리라서 그래서 수소차에 관심이 많습니다. 버스 분야는 어떨까요? 유럽은 버스 운영 방식이 한국과 달라요. 한국은 버스 차고지 곧 종점이기 때문에 버스가 1회 운행 후 다시 차고지로 돌아오잖아요. 그런데 유럽은 그렇지가 않아요. 버스가 한번 나가면 막차 운행 끝날 때까지 다시 차고지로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중간중간 충전을 못해요.
그렇다 보니 해법으로 수소 전기버스를 당연히 생각하고 있죠. 물론 배터리 효율이 좋아져서 1회 충전으로 500km 이상 운행을 할 수 있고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운행이 가능하다고 칩시다. 근데 200대에서 300대 버스들이 밤에 막차 운행 끝나고 한 번에 차고지로 들어와서 다 충전기에 물린다고 생각해봐요. 그 도시 정전될지도 모릅니다. 또 유럽은 대형 운수회사가 많고 운수, 전기, 상하수도, 쓰레기, 환경 분야가 그룹사로 이루어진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 회사가 바로 그래요. 그래서 풍력발전, 수소 생산, 수소버스 운행의 연결고리가 너무나도 자연스럽습니다. 왜? 우리 회사에서 다 하니까. 우리 그룹사에서 다 사고 팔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유럽에서는 수소버스가 나름 큰 메리트를 가지고 있죠. 자, 이제 마무리를 해보죠. 우리나라가 수소경제를 일찌감치 선포하고 수소 관련 원천 기술을 확보한 건 정말 신의 한 수였습니다. 수소 기술은 단순히 자동차뿐만 아니라 산업단지의 자체 전력 생산 혹은 가정용 보일러 그리고 비상 전원발전 시스템 등 사용 용도가 무궁무진합니다. 수소기차, 수소비행기 얘기 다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단순히 자동차 카테고리 하나로만 보고 판단하는 것은 매우 섣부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아무나 개발할 수 없는 수소연료전지 핵심 기술을 가지고 있다는 것에 굉장히 자부심을 갖고 세계 시장을 이끌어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현대자동차는 수소연료전지 스택을 현대 기아차에만 사용하는 폐쇄적인 정책보다는 다른 자동차 메이커에도 공급하고 여러 다양한 산업에도 활용할 수 있도록 전략을 펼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미 도요타는 그렇게 하고 있죠. Fuel cell stack만 별도로 판매하고 있어서 필요하면 사다가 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대자동차도 이런 부분에서 고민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국내 수소자동차 활성화와 세계적인 경쟁력을 위해서는 700바 단일 시스템으로 가는 것이 맞는지, 350바, 700바 둘 다 표준으로 가져가야 맞는지 전략적으로 접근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버스라이프 540 강좌였고요. 더 자세한 내용은 인터넷 홈페이지를 통해서 여러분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럼 다음 또 새로운 540 강좌로 여러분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